중3 남자아이, 야, 이제 중3 되네요. 그러니까 지금 중2죠. 공부에 너무 관심이 없고요. 많이 귀찮아합니다. 특히 영어를 너무너무 싫어해서 암기 자체를 하지 않아요. 내년 중3이라 딱 1년만 16년 인생 최고의 노력을 같이 해보자 했는데 의지가 부족한 아이 너무 걱정이에요. 암기가 힘든 친구고요. 아직 공부 의지가 많이 없는 친구예요. 부모님의 그런 속상한 마음 너무 이해가 되고요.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열심히 하라고 하니까 답답한 아이의 마음도 이해가 돼요. 많은 친구들이 중학교 때 이런 상황들을 겪거든요. 또 중학교 때 정말 극히 일부 아이들이 본인이 공부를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의지를 가지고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 아직 그렇지 않은 대다수의 친구들이 부모님과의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한 가지는 우리 아이만 지금 이런 상황은 아니다. 교실에는 이런 친구들이 정말 많다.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본인이 그렇게 이상하거나 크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 상황이다 라는 걸 먼저 좀 전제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 나만 그런 게 아닌데 엄마는 나만 가지고 뭐라고 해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얘만 내 자식이니까 얘한테 뭐라고 하는 건데, 그죠? 네. 어쨌든 아이 입장에서는 부모님의 그런 모습이 이해되지 않는 상황. 자, 그런데 이 친구한테는요, 지금 16년 인생 최고의, 그래도 지금까지 중에서는 가장 열심히 하는 한 해를 한번 해보자라고 한마디로 부모님이 선언하신 거죠. <laughs> 아이는 그럴 마음이 없는 거죠. <laughs> 이거는 부모님이 마음에만 딱 담아두시고요. 아이에게는 한 과목에 대한 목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전과목을 잘하면 너무 좋죠. 자, 그런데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건 뭐냐면 지금 이번 올해, 내년, 그러니까 중학교 3학년 때 갑자기 전과목에서 막 눈에 띄는 실력 향상을 가지고 오는 그런 게 아니고요. 한 과목을 열심히 해봐서 성적이 오르는 경험을 해봐야 그때의 그 성취감이 다른 과목으로 전염이 되고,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이거 하나만 그냥 잘해보려고 했던 건데 하다 보니 공부가 재밌어지고 나도 주변에서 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나도 다른 과목을 잘해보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시점이 중학교 3학년 때 올지, 중학교 3학년 겨울방학에 올지, 고등학교 1학년 때 올지는 몰라요. 아이마다 다 다른데 오기는 와요. 어떻게 하면 믿어주고 한 과목을 그 한 과목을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하면요. 근데 암기가 싫어하고 영어를 너무너무 지금 외우기 싫어하는 아이한테 영어가 제일 부족하니까 영어부터 해보자 라고 할 때는 아예 공부랑 멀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라면 영어가 지금 굉장히 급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아이에게 선택권을 줄 것 같고, 너가 가장 성적을 그래도 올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만만한 과목이 뭐냐? 단 3점이라도 좋으니 5점이라도 좋으니 올릴 수 있을 과목을 한번 너가 골라봐라. 그래서 이번 중간고사 혹은 이번 겨울방학 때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서 성적이 실제로 그 과목 성적이 오르면 너가 원하는 것을 엄마가 소원 하나 들어주겠다 해서 한 과목의 성적을 올리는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가장 빠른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중학교 2학년뿐만 아니라 모든 학년에 다 해당되는 이야기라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아이가 공부에 흥미와 의지가 없을 때 내가 어떻게 해서 전과목의 성적을 끌어올리는 건 불가능해요. 어떤 일이 있어도 그건 어려워요. 하지만 아이가 선택한 한 과목을 같이 결정을 해서 그 과목의 향상을 위해서 그 과목을 규칙적으로 공부하고 그 과목의 실력을 높이는 것은 아이와 부모가 관계만 좋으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 그것은 어느 가정에서나 누구나 같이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